안녕하세요. 아빠와 브라더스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네네, 주말이 밝았습니다. 자, 지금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감기도 많이 걸리고 하는데 독감 주사 맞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코로나 꾸준히 마스크 잘 쓰시면은 독감도 예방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자, 오늘 경기 바운티 헌터 아들과 함께 3대3 배틀 AI 끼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탁월한 선택.
자, AI를 죽이는 것도 상당한 전략.
좋아요. AI를 죽여야 하는 전략. 자, 일단 몸풀기 첫판 엑서사이즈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미요.
와, 틱을 들고 오셨네.
아, 틱? 여기서 틱을?
내가 틱을 죽일게요. 다른 사람 AI를 처리해주세요.
AI? AI?
네.
썼어? 어썸 없썸?
뭐래요? <laughs> 어썸요?
전지현.
아?
있잖아요, 광고.
이게 뭐야? 자, 하드 캐리 간다. 아, 니 틱 너무 아파.
이 틱이요?
야, 틱 가자, 틱 가자, 틱 가자, 틱 죽여야 돼, 지금 당장. 아, 얘도 들어왔다. 아, 거기서 나대면 어떡해요? 안 돼. 에드가 있을 땐 꼭꼭 숨어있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숨어 있을게요, 저희가.
안 돼!
피가 없어요, 피.
네, 피 채우고 다시 들어오세요.
좋네요. 다 채워주세요, 열심히.
아!
오, 틱, 틱, 틱!
뭐해, 뭐해! 아, 제발 가만히 있지 말아줘요.
아! 아니. 숨겨서?
저 지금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피 채워야 돼서. 야, 근데 에드가. 어?
와.
와, 머리 무서워, 머리 무서워. 오케이. 틱 피해. 아, 뭐하냐.
아니!
틱이 좀 바보야. 쫄 보고.
으아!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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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케이, 이길 수 있어요.
아, 틱 가지마, 제발.
오케이!
잡았어.
안 돼!
안 돼, 에드가!
오케이! 아!
아!
상대 팀이 바보인데 비해서 우리가 패배하였습니다. 자, 경기 시작할게요. 맵 그대로 한 번 더. Let's go 미용.
어?
이제 스튜예요, 스튜.
띠리띠띠리. 아, 스로어 2명.
오케이.
자, thrower 던지는 친구들 thrower 2명이랍니다.
우리는 투척이고 가까이 공격하는 한 명.
여기는 뭐야? 센 사람들 있잖아 다.
우리는 센 사람들 군단이다.
우리는 강력.
<laughs> 아, 아빠 어딨지?
제 위에 있네요. 빠져버리고.
응. 나는 계속 깔짝깔짝만 되겠습니다. 레온이 상당히 세졌거든요. 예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나는 틱한테 깔짝깔짝.
아, 로사가 계속 와주죠.
안 돼! 로사 가지마!
로사가 계속 죽으러 와주죠.
와우.
Hey, help me. 아니.
아, 궁 채웠나 내가? 아니네.
Help me.
난 로사만 잡으러 다닌다.
빠져버려.
로사 킬러.
메로메로, 메로메로.
로사 킬러 틱.
지금 틱을 죽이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스튜 씨는 거기서 계속 계세요.
아!
나이스 로사! 나이스 로사!
빠사네. 빠사네, 뭐해? 빠사네.
메로메로메로 잘하고 있어, 메롱.
빠져버려. 많이 채워준다.
나이스.
메로.
일단 분신을 몸빵으로 사용하고 머리를 피하기 위해서.
걔아이 달려가 나한테 와서 죽어줬죠?
14!
저기 티.
제발! 아, 살아야 돼! 아, 죽지 마요, 스튜씨!
싸대!
바바.
아하. 실제 경기. 첫 번째 경기 14대 27. 아빠 패배!
예!
Yes, 네.
나 bounty 맵 변경.
그래서
별내림 계곡.
네, 별 내림. 내린천이에요. 오케이, let's go.
지금 상당히 빈 곳이 많기 때문에 캐릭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좋습니다. 신중하게 골라주세요.
네, 잠깐만요. 전략 회의를 좀 할게요.
전략이기 3초 주겠습니다. 3, 2, 1, 시작.
안 돼! 회의 시작!
저도 지금 AI랑 전략회의 했어요.
네? <laughs>
나 또 틱맨이에요.
저는 틱맨을 죽이기 위해서 바로 갑니다.
저는 맥스를 데리고 왔습니다.
틱맨 어딨어? 스로 한 번만 하기만 해봐.
틱맨 저기 위에 있네요.
네. 일단 빠지세요. 파란색 얻었으니까. 상강, 상강, 상강.
상가사사사.
제발 상강!
아!
아! 아니 그럼 죽여줬어야죠. 거기서 숨어 있었으면 어떡해요.
저는 제정신 시장이 매우 느린 캐릭터예요. 그건 좀 유의해주세요.
제 틱이나 스튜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자, 야구 배트 사망했고요.
맥스 에너지!
안 맞죠? 아, 피해! 비비 뭐해! 안 돼! 뭐해, 비비.
고마운 친구죠?
일로 와봐. 아, 머리! 너가 대신 맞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머리한테 굉장히 취약해요.
타임 타임 타임! Happy happy happy! No no!
안 돼!
총싸움 같은데요?
아이고, 아파라.
총싸움 같은데요? 타랑은 나? 지금 벽에 숨었다가 쏘는 총싸움.
땅아, 땅강, 땅강. 안 돼! 미안! 안 할게! 아, 너무 아파요.
오케이!
아, 나 계속 쓸모없이 죽는데요. 죄송합니다.
아하, 이 친구들 무빙이 상당한데.
아, 제 애기 너무
안 돼!
죽여야 돼! 스튜만 죽이면 돼! 두두두두! 스튜 죽여! 오, 나이스!
두두.
빠져, 빠져!
네.
비비, 제발 죽지 마! 안 돼, 미안해!
아니!
아!
오케이! 양속환!
아! 왜 죽어줘요, 윤씨.
자, 우리 죽어주는 센스 고마워요. 1대1! 아빠와 아들 1대1! 다음 맵.
1대1이에요?
1대1. 첫 판은 당연히 연습 게임은 국룰이죠. 큐브 포스.
규포. 오, 정신 없어.
오맵은?
이제 끝나셨을 거예요.
저는 요걸 쓰겠습니다.
저 하이퍼베어 데리고 왔어요.
경기 시작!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이퍼베어.
순간이동맨 데리고 왔어요. 로보트. 스타퍼가 있기 때문에 벽을 튕겨도 되죠. 근데 지금 상당히 달리기가 느려요.
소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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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투투,
서지가 잘 쓰면 엄청 좋아요.
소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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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투투.
소토타 좋아. 아.
<laughs> 죽어도 용감하게 가봐야겠어.
제시가 계속 몸을 대주는데 상대방 AI가 고마운 친구가 좀 있어요.
누구야? 우리 AI가 더 고맙죠?
오, 나이스. PS. 다행이다.
AIC, 바이바이.
에드거, 너는 문밖만 될 거야. 나는 가질 수 있다. 우와, 안 돼. 탄강, 탄강, 탄강.
상당한데요, 지금 무빙이.
소주 괜찮네, 의외로.
아, 곰탱이들.
곰탱이를 방해시켜야지.
어딨어, 틱? 스러워!
곰탱이가 안 나간다.
우와, 제시! 아, 무지성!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스?
에델바이스? 바이바이!
어?
<laughs>
먹혔는데요, 뭔가 지금?
안 돼! 오케이. 와, 가젯이 나를 계속 살리네. 자, 안 돼! 제시, 니가 죽어라, 그냥. 어, 미안해. 안 할게.
몰라.
하지마, 에드거. 예.
아하, 25대 37. 아, 점수가 많이 나. 2대.
와, AI가 스타 플레이어라니.
아하. 자, 파이널 어빌리티. 만약에 아빠 이기면은 결승 가는 거예요.
퍼플 파라다이스.
버파. 아, 이 맵은
여러분, 진짜 실력.
심상치 않죠?
데미지 존니 데리고 가겠다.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잘못 걸렸어.
<laughs>
오케이, 이번 판 내가 반드시 이겨서 결승을 가도록 하겠다.
가젯은 없어. 얘 올라가.
자, 회의 완료했어요. 자, 그쪽 회의 완료했나요? 오케이, 시작했나요?
벨입니다.
벨.
Bounty, brawler를 처치하고 맹구를 처리하세요.
나이스! 엘프리모 공짜죠?
공짜 뭐야 이거?
상대 엘프리모 공짜 있어요.
저 이거 번호 뭐예요?
네?
이거 번호
아, 새로 생긴 맵 배경이에요.
바이바이.
블럴우드. 할리우드 아니고. 따세!
데미지 많아질 거.
아!
나이스. 죽지 마!
아!
오케이.
아, 뭔가 갇혀있는 느낌? 기분 안 좋아요.
따다다다다다. 예샷 때려주고, 가젯으로 피해주고, 나이스. 다이너. 나이스.
바이바이.
아니, 뭐 할 게 없어.
이거 바이바이 버리면 무조건 죽는다.
우하하. 킬 포인트 먹으러 간다.
아! 아니, 지금 1대 16 실화예요, 지금?
1?
한 번만 죽여보고 싶어요. 아!
한 번만 죽여주겠어요. 이제 다이나는 진짜 괜찮아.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빡겜 중이에요.
엘프리모 때려요, 엘프리모. 필살기 맞췄어요. 나
It means no category.
아! 아니, 저 부록 뭐야?
저부록이 지금 잘하고 있어요.
에브무시 누가 나한테 덤벼?
아, 나 죽었어요.
이길 수 있나요? 승리를 위해!
스마!
오, 양석환!
스토트, 소토스. 어? 하하이.
아! 이럴 수가. 24대 38. 자, 오전 3 선승제 아들들의 완벽한 승리. 박수!
짝짝짝짝.
짝짝짝짝. 네. 지금 올해 초부터 간간히 이렇게 아들들과 경기를 해봤는데 여지껏 다 한 번도 못 이겼어요. 한 40번 하면 40번 다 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AI들이 지능이 좀 높아진 것 같아서 좀 더 하기 좀 편하긴 한데 인간을 이기긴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했습니다.
빠이 빠이.
바이 바이. 바이.
굿바이. 해피 주말, 즐거운 주말. 빠이빠이. 再见.